자, 두 곡선이 한 점에서 만난대요. 한 점에서 만나고 다른 한 점에서는 접하도록 하는 모든 실수 k 값이니까 교점 얘기하고 있죠. 자, 그러니까 교점의 방정식 어떻게 할까요? 두 함수가 서로 같다라고 놓을게요. 자, 얼마? 마이너스 2x 세제곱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6x 플러스 3하고 뭐랑 같다? 2x제곱 마이너스 6x 플러스 k가 같다. 이렇게 놓을게요. 됐어요? 자, 봐봐. 어떤 걸 fx로 나누는지 잘 봐야지. 그쵸? 자, 선생님은요, 얘를 어떠한 작전으로 갈 거냐면요, 다 이항할게. 다 이항하면 얘가 어떻게 되겠어요? 2x 세제곱이 될 거고요. 이거 이항하니까 플러스 3x 제곱이 될 거고요. 얘 이항하면 마이너스 12x k 마이너스 3은 0이 되겠죠. 다 이항하면. 자, 얘 해석해볼까요? 얘 3차예요. 3차. 3차 방정식. 그쵸? 이 3차 방정식인데 얘가 한 점에서는 만나고 다른 한 점에서는 접해야 되는 거니까 얘를 함수로 본다면 최고차항의 계수가 양수고요. 얘를 fx라고 먹어봅시다. 얘를 fx로. 어떤 걸 fx로 보는지를 잘 보셔야지, 그쵸? 얘를 fx로 본다면 최고차항의 계수가 양수니까 오른쪽 위로 올라가는 그래프가 나올 거고요. 얘가 서로 다른 세 점에서 만난다는 거는 교점이 서로 다른 세 개, 세 개의 실근을 갖는다는 얘기니까, 서로 다른 세 개가 아니라, 한 점에서 만나고 다른 한 점에서는 접한대요. 그러니까 접해야 되고 한 점에서 만나야 되니까 이런 케이스. 그쵸? 이 방정식이 이게 x축이고요. 이렇게 돼 있어야 되잖아. 그치? 또는 이렇게 돼 있어야 되잖아. 이렇게 되면 한 점에선 접하고 한 점에선 만나고 이렇게 되는 거네. 자, 그러면 자, 문제는 이거였던 거네. 이 3차 방정식이 하나의 중근과 하나의 근을 가질 k의 k 값을 구하는 거였네, 문제가. 오케이? 자, 그러면 이거 어떻게 풀어야 되겠어? 극대극소 곱한 게 0입니다. 이렇게 풀면 되겠죠. 자, 극대극소는 어떻게 나옵니까? 자, 이제부터 해봅시다. 자, 얘 미분하시면 얼마? 미분하시면 f'x는 3이 6x제곱 플러스 6x 마이너스 10이고요. 6으로 묶어내시면 x제곱 플러스 x 마이너스 2고요. 자, 6 x 플러스 2x 마이너스 1 돼서 는 0, x는 마이너스 2와 1이죠. 됐어요? 자, 그러면 마이너스 2하고 1에서 하나는 극대, 하나는 극소를 갖겠네요. 그럼 f 마이너스 2랑 f1 곱한 게 얼마다? 0입니다. 이렇게 문제를 풀어주시면 되겠죠. 왜 곱해서 0이 되는지는 알겠죠? 아까 선생님이 얘기했잖아. 하나가 0 난다고 x축에 닿아야 되니까. 오케이? 자, 그래서 F-2, F-2는 여기다 집어넣어야지, 이제. 마이너스 2. 여기다 집어넣으시면 얼마입니까? 마이너스 16, 마이너스, 여기다 마이너스 2 집어넣으면 12, 마이너스 2 집어넣으면 플러스 24, K 마이너스 3이네요. 그쵸? 여기가 36, 빼기 16이니까 20, 20에 3 빼니까 17, K 마이너스, K 플러스 17. 그쵸? K 플러스 17. 1은요? 2, 3, 마이너스 12, K 마이너스 3이니까, 자, 여기 얼마입니까? 마10, 마7, 마10, K 마이너스 10이네요. K는 얼마? 10하고 마이너스 17, 두 개 더하시면 마이너스 7 나오겠다.